넥사크로가 굉장히 많은 역할을 수행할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투비소프트는 지속적인 발전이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언제나 환영받는 동반자로서 함께 성장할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더 나은 IT 환경과 서비스도 보답해 주셨으면 합니다.
안녕하세요. 도시바 글로벌 커머스 솔루션즈의 오현철 부사장입니다. 도시바가 진행했던 현대백화점 면세점 프로젝트는 국내 대형 면세점 최초로 면세점 오프라인 시스템과 온라인 시스템을 통합 시스템으로 동시에 구축하는 사업을 도시바에서 진행했습니다. 해당 프로젝트에서는 도시바는 오프라인 시스템 및 온라인 시스템 back-office 프로그램을 투비소프트 X 플랫폼을 사용해서 구축했습니다. 현재는 SI 개발 환경이 최근 몇 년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면 주 52시간 근무, 개발 방법론의 세분화 등으로 프로그램 생산성이 낮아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SI 환경에서 프로그램 생산성 향상은 매우 중요하며 이러한 생산성 향상을 위한 많은 개발 component 제공이 개발 tool로서는 매우 중요한 기능으로 생각합니다. SI 환경은 항상 변화하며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복잡하게 발전해가는 SI 산업 환경에 최적화된 tool 출시로 SI 전문업체 및 end user의 비용 부담을 줄여줄 것으로 기대하며 이러한 기회를 주신 투비소프트 및 넥사크로 N 출시에 많은 기대와 성원을 보냅니다.
안녕하세요. 한국후지쯔 비즈니스 서비스 부문을 책임지고 있는 BS본부장 이영희라고 합니다. 저희 BS본부에서는 CU, 스타필드, 이마트, 현대백화점, 버거킹 등 다양한 유통의 점포 본부 시스템에 대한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고요. 최근에는 무인 점포, 정맥 인증, 온라인 비즈니스 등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제가 투비소프트를 처음 만나게 된 것은 2007년도인데요. 2007년도는 지금의 CU를 중심으로 GS25, 미니스톱 등 국내 편의점 점포들의 차세대 점포 시스템을 고민하고 있던 시점이었습니다. 그 전까지는 점주들이 점포에 가야만 점포의 업무를 할 수 있던 시대였습니다. 편의점의 당시의 차세대는 그런 공간적인 제약을 해결하기 위한 점포 업무의 웹화였는데요.
그때 마이 플랫폼으로 점포의 성공적인 변화를 시작으로 하여 유통 부분에서도 투비소프트의 마이 플랫폼이 시스템 구축의 기반이 되었다고 보고 있습니다. 넥사크로는 한국후지쯔가 구축하는 많은 유통 프로젝트의 기본적인 UI, UX tool입니다. 그 중에서도 제가 가장 좋았던 사례는 2019년도 CU의 차세대 마스터 점포 시스템입니다. 넥사크로 하면 HTML5, 넥사크로 14, 넥사크로 17, 크롬 엔진 이러한 많은 기술적인 용어들이 생각이 나지만 그 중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용어는 OSMU입니다. 넥사크로 17을 통해 10년 전에 도입된 POS 장비에서도 마이 플랫폼과 유사한 속도를 지원했고, 또한 타블릿 모바일 앱과의 통합 개발을 통해 OSMU를 실현했다는 것이 가장 큰 성과였다고 생각합니다. 이것을 후지쯔와 투비소프트가 같이 실현하기 위해 이우철 연구소장님 이하 연구소의 전폭적인 지원이 있었고요. 지금까지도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요즘은 시장 상황이 빠른 변화를 요구하는 시대입니다. 빠르게 시장이 변화하고 있고 IT가 빠르게 대응해야 하는 미션은 점점 높아지고 있구나 실감하고 있습니다. 넥사크로 N 출시된다고 하니 너무너무 반갑고 기대됩니다. 넥사크로 N 빨리 써보고 싶어요.
파이팅!
파이팅!
파이팅입니다.